버거형의 어쩌다 떡볶이 매운맛, 버거형의 어쩌다 돼지국밥으로 오늘 맛있는 식사 한상 차려보도록 하겠습니다. Oh yeah! 이게 떡볶이에 넣어 먹어도 맛있지만 이 국밥에, 이 돼지국밥에 특히 넣어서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야, 이거 나도 군침 돈다, 야. 저희 버거형의 어쩌다 떡볶이 구매 사이트 들어가면 이거 어쩌다 치즈 팔아요. 야, 우와, 우와, 우와. 야, 난 이, 이거 계란 으깨서 먹는 게 왜 이렇게 맛있냐, 나는. 진짜 존나 잘 만들지 않았냐?
와.
오늘 제가 보여줄 퍼포먼스는요, 버거형의 어쩌다 떡볶이 그리고 버거형의 어쩌다 돼지국밥 오늘 퍼포먼스를 보여드릴 텐데요. 이 야외에서 촬영하는 밀키트 제품이 지금 거의 다 완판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우리 것도 잘 나가야죠. 네. 얼마 전에 범죄도시 쓰리 시사회를 갔다 왔어요. 많은 연예인분들이 어, 버거형 잘 보고 있어요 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니네 어쩌다 떡볶이 왜 이렇게 맛있냐, 야 니네 어쩌다 국밥 왜 이렇게 맛있냐, 이런 말씀하셔서 야 오늘은 오랜만에 우리 어쩌다 상품권으로 요거 한번 야외에서 퍼포먼스 한번 해보자 라고 해서 지금 오늘 준비했습니다. 오늘 버거형의 어쩌다 떡볶이 매운맛, 버거형의 어쩌다 돼지국밥으로 오늘 맛있는 식사 한상 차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갈게요. 버거형입니다. Oh yeah! 자, 다른 거 없이 오늘은 계란을 좀 삶을게요. 계란을 한 판을 삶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납작당면 좀 넣고 그리고 계란 한 판 삶은 거 가지고 으깨 가지고 한번 애들이랑 맛있게 먹고요. 옆에다가는 돼지국밥 해갖고 밥 말아갖고 또 한 끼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렇게 촬영할 때 뽀대는 저렇게 아무것도 안 하고 저기서 그냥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뽀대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넣어야 돼. 깨집니다.
네, 맞아요. 자, 이렇게 해서 삶아주고 여기 옆에는 이제 국밥을 한번 끓여 볼게요. 우리 어쩌다 국밥 시리즈 중에서 제일 잘 나가는 상품이에요. 돼지국밥. 부산 가실 필요 없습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사셔서 집에서든 아니면 캠핑장에서든 어디서든 이렇게 간편하게 돼지국밥 즐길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우 예! 오우. 술 많이 처먹는 남편들에게 여러분 어쩌다 돼지국밥 어떠십니까? 왜냐면 바쁜 직장인들한테는 사실 이런 밀키트 상품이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들 집에 쌓아 놓으셔서 간단하게 조리해서 드시고 일하십시오. 밥심이 있어야지만 일이 잘 됩니다. 아시겠죠? 여기에 혹시 양이 좀 부족해 보인다 그러면 우리 버거형에 또 어쩌다 순대 있지 않습니까? 요걸 사셔서 같이 또 넣어주시면은 아주 풍부하게 드실 수 있다. 떡볶이에 넣어 먹어도 맛있지만 이 국밥에, 이 돼지국밥에 특히 넣어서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어쩌다 떡볶이 구성품 아시죠?
네네네.
어묵 있고요, 어쩌다 식혜 있고요, 어쩌다 떡 있고요, 밀떡이에요. 이렇게 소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버거형의 어쩌다 식혜는 진짜 예술입니다.
야, 색깔 봐라. 이게 시각적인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먹는데 보면. 예, 예, 예.
그럼요.
<laughs>
빠르다.
올려 올려. 식혜 먼저 넣어주세요.
와.
어차피 당면이 들어가니까 물 조금 넣자. 물을 좀 넣어주면 당도 조절도 가능합니다. 자, let's go. 어우, 야, 좋다.
어, 이 냄새는 진짜 일 등이에요.
예술이지. 야, 죽인다. 이거 이제 끓이기만 하면 돼, 이제.
그러니까.
와, 이거 우리 라이브 때 우리가 직접 담근 거 아니야?
예, 맞습니다.
와.
제대로 익었습니다. 제대로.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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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와, 배고프다. 야, 오늘 뭐 배가 터지겠는데.
와.
당면 미리 불어, 불려놓은 거를. 야, 이거 나도 군침 돈다, 야. 저희 버거형의 어쩌다 떡볶이 구매 사이트 들어가면 이거 어쩌다 치즈 팔아요. 요것도 같이 넣어서 드시면 정말 맛있습니다.
아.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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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됐다. 자, 오늘은 버거형의 어쩌다 떡볶이 매운맛에 넓적 당면을 넣고, 그리고 계란 한 판을 삶아서 넣어봤고요. 그리고 어, 버거형의 어쩌다 국밥 시리즈 중에 단연코 원탑 어쩌다 돼지국밥 한번 끓여봤습니다. 네이버에 들어가시면 여러분들 판매 사이트 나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드시죠.
아, 이 냄새 좋아요.
와, 야, 우리 돼지국밥 진짜 맛있지 않냐?
예.
이거 우리 어쩌다 순대 넣으니까 훨씬 더 양도 많아지고 순대의 기본 간이 또 돼 있어서 아무것도 안 넣어도 돼, 그지?
이거 주문하실 때 순대 무조건 들어가야 됩니다. 순대 같이.
아.
와.
어쩌다 김치를 하나 할까?
이제 해야지.
어.
아, 섞어서 맛있다, 이거.
음.
직접 가서 먹는 것보다 이게 더 맛있다, 야.
아, 맞아.
음.
음. 또 이렇게 먹으니까 참 좋네.
아, 근데 원래 돼지국밥은 대전도 맛있어요, 솔직히.
아, 그래?
예.
충청도 스타일로 한번 보여주세요, 먹는 거.
이렇게 잡아야 돼요.
아, 거기에.
어머니, 지는요.
<laughs> 이거 섞밥이 누가 한 입 먹고 넣는 거 아니니? <laughs> 아, 그리고 하나만 좀 드릴 말씀 있는 게, 저희와 함께 했던 우리 정병철 피디가 엠비씨로 갑니다.
아,
막내였는데 진짜 한 번도 불평불만 안 하고 정말 열심히 해줘서 너무 고맙고, 네가 갔는데 정 아니다 싶으면 형한테 다시 돌아와. 알았지? 네. 응. 정병철 피디 앞날을 응원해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야, 떡볶이 한번 먹어볼까? 우와, 이거 봐라. 내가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당면 내자고 한 거야.
와.
치즈랑 이거 봐봐. 와, 예술이지.
와.
우와, 이거 봐. 우와, 우와.
와.
이것도 먹을 수 있어, 다들?
예.
예. 배 많이 고팠나 보다.
이게 중요해요.
그리고 약간 떡볶이도 디저트 느낌이 있잖아.
그죠?
그럼 이건 밥을 먹어도 떡볶이는 또 먹혀.
아이, 그럼.
그래 또 어쩌다 떡볶이잖아. 야, 난 이, 이거 계란 으깨서 먹는 거 왜 이렇게 맛있냐 나는. 이거 먹는 거 너무 맛있지 않냐?
진짜 이, 이 방법을 생각해낸 사람은 천재예요.
오선배, 우리 뽀대형. 어때? 맛들 어때?
와.
먹어보겠습니다.
와, 너무 맛있는데, 이거?
와, 야, 우리 떡볶이 진짜, 진짜 존나 잘 만들지 않았냐?
와, 진짜 잘 만들었어.
그치?
추억의 맛이야, 진짜.
응?
지금 범죄도시 쓰리가 핫하지 않습니까, 선배님?
응.
마동석 선배님도 이거 잘 먹었다고.
응. 안 그래도 마동 선배님, 백지영 누나, 김규리 누나, 쌈디.
아, 쌈디.
와, 쌈디 진짜 멋있더라. 쌈디, 네 남자다. 와, 쌈디 인사성도 바르고 괜찮더라. 내가 또 고개 숙이게 하더라고. 쌈디 한번 와. 형이 맛있는 거 해줄게. 자, 버거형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어쩌다 시리즈 중에 어쩌다 돼지국밥 그리고 어쩌다 떡볶이 매운맛을 가지고 좀 여러 가지 퍼포먼스 음식을 해봤는데, 어쩌다 떡볶이가 왜 상위 랭크에 있는지, 어쩌다 국밥이 왜 상위 랭크에 있는지 알 것 같습니다. 또 완판 한번 가봅시다. 많은 도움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우야!
어우야!
아,
야, 먹느라고 촬영 일찍 끝내는 건 처음이다.
아, 맛있으면은 말을 할 게 없어.
음,
개인적으로 치즈 이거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지?
아, 밀떡이 너무 맛있어.
음. 야, 맛있겠다. 아줌마, 여기 떡볶이 다 주세요.